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부처님의 원음 맛지마니까야 명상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부처님의 원음 맛지마니까야 경전 속에 담겨있는 부처님의 심오한 가르침과 명상의 향기를 바로 지금 우리들의 삶 속에서 스스로 경험해보고 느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예순 두 번째 경전인 라훌라 큰 경에 대해서 명상하고 자신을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계신 바로 그곳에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준비해 봅니다. 부처님의 새로운 가르침을 배우기 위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준비해 보십시오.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라훌라여, 땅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라훌라여, 땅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라훌라여, 땅에 깨끗한 것을 버려도 더러운 것을 버려도 똥을 싸도 오줌을 싸도 침을 뱉어도 고름을 흘려도 피를 흘려도 그로 인해서 땅은 괴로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싫어하지 않는다. 라훌라여, 너는 이와 같이 땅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라훌라여, 땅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라훌라여, 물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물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물에 깨끗한 것을 씻어도 더러운 것을 씻어도 똥을 씻어도 오줌을 씻어도 침을 씻어도 고름을 씻어도 피를 씻어도 그로 인하여 물은 괴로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싫어하지 않는다. 너는 이와 같이 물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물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라훌라여, 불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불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불은 깨끗한 것을 태워도 더러운 것을 태워도 똥을 태워도 오줌을 태워도 침을 태워도 고름을 태워도 피를 태워도 그로 인해서 불은 괴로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싫어하지 않는다. 너는 이와 같이 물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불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라훌라여, 바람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라훌라여, 바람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바람은 깨끗한 것을 날려도 더러운 것을 날려도 똥을 날려도 오줌을 날려도 침을 날려도 고름을 날려도 피를 날려도 그로 인해서 바람은 괴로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싫어하지 않는다.
라훌라여, 너는 이와 같이 바람과 같은 마음을 닦아라. 라훌라여, 바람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다. 네, 지금 우리는 부처님 말씀 라훌라 큰 경에 대해서 명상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지수화풍과 같은 마음을 닦을 것을 라훌라 존자에게 자상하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지수화풍과 같은 마음을 닦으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경험들이 생겨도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 것이며 우리 마음을 잘못되게 하지 못할 것이고 마음의 장애와 잘못된 견해들이 소멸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럼 좀 더 부처님 말씀을 경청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라훌라여, 자애의 마음을 닦아라. 자애의 마음을 닦으면 성내는 마음이 소멸될 것이다. 라훌라여, 연민의 마음을 닦아라. 연민의 마음을 닦으면 가해의 마음이 소멸될 것이다. 라훌라여, 기뻐하는 마음을 닦아라. 기뻐하는 마음을 닦으면 싫어하는 마음이 소멸될 것이다. 라훌라여, 평정한 마음을 닦아라. 평정한 마음을 닦으면 장애가 소멸될 것이다.
라훌라여, 더럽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닦아라. 더럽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닦으면 탐욕이 소멸될 것이다. 라훌라여, 무상하다라는 생각을 닦아라. 무상하다는 생각을 닦으면 내가 있다는 아만이 소멸될 것이다. 네, 지금 우리는 라훌라 큰 경에 대해서 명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부처님 말씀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부처님 말씀에서 어떤 가르침을 배우셨나요? 자, 이제 잠시 동안 부처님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자신을 고요히 해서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잠시 동안 가져보십시오. 자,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땅과 같은 마음, 물과 같은 마음, 불과 같은 마음, 바람과 같은 마음을 닦으라고 하신 부처님 말씀에 대하여 잠시 동안 숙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 비, 희, 사, 사무량심에 대해서 잠시 동안 숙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애의 마음과 자애를 닦을 때 소멸되는, 자애를 닦을 때 소멸되는 성내는 마음에 대하여 잠시 동안 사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자, 이제 연민의 마음을 닦을 때 소멸되는 타인을 해치려는 마음에 대해서 숙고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자, 이제 천천히 심호흡을 세 번 해봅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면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십시오. 네, 잘 하셨습니다. 오늘은 라훌라 큰 경에 대하여 사유와 성찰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